오늘 본문의 말씀을 통해서 말씀을 받고 실천하라 라고 하는 제목으로 같이 말씀을 나누기를 원합니다. 어, 오늘 본문의 말씀은 섣불리 성내지 말고 또 성급하게 성내지 말고 우리 안에 이미 심어두신 하나님의 말씀을 온유함으로 받고 그 말씀을 실천할 때 시험을 이길 수 있다. 특별히 에, 혀를 단속해야 된다. 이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먼저 십구 절과 이십 절 말씀을 보시면 내 사랑하는 형제들아 너희가 알지니 라고 하면서 사람마다 듣기는 속히 하고 듣기는 속히 하고 어, 말하기는 더디하고 성내기도 더디하라 이렇게 말하고 있습니다. 어, 듣는 것을 잘하는, 경청하라는 말씀이죠. 그리고 말하는 것은 좀 더디하라. 아, 안에서 생각할 말을 신중하게 생각해서 급히 말하다가 말에 실수를 하지 말고 하라. 또, 어, 말하는 데 있어서 특별히 그 중에서 우리가 여러 대답을 하지만 성냄으로 화답하는 것이 있습니다. 분내고 화냄으로서 그 말을 하는 것이 있는데 성내는 것도 더디하라. 마음에 분이 일어난다 할지라도 그것을 입술로 표현하지 말고 좀 더디하라 라고 말하면서 그 이유에 대해서 사람이 성내는 것이 하나님의 의를 이루지 못함이니라 이렇게 말하십니다. 성낸다고 하는 것은 뭐냐면 어, 하나님의 심판과도 같은 어, 그런 제스처라고 볼 수가 있습니다. 어, 심판하고 정죄하고 어, 그러면서 상대방에게 에, 어떤 어, 주장하려고 하는 또 압제하려고 하는 자신의 페이스로 어, 끌어올려고 하는 어떤 그런 감정의 에, 표현 상태가 바로 성냄이라고 하는 것이죠. 성냄 가운데서 자신의 마음도 상할 뿐만 아니라 상대방의 마음도 상할 수밖에 없다라고 하는 에, 그런 모습을 통해서 성내기도 더디하고 말하기도 더디하고 듣기는 속히하라 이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설명을 보시면 당시의 격언을 사용해서 경청의 중요성을 강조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듣기는 속히 하고 경청은 사람의 관계에서뿐 아니라 하나님과의 관계에서도 매우 중요합니다. 왜 우리가 시험에서 넘어집니까? 섣불리 하나님께 원망하고 또 화를 내는 이유는 무엇입니까? 그것은 하나님의 말씀을 잘 듣지 않아서입니다. 예, 하나님의 말씀을 잘 듣지 않아서 조급하게 판단해 버리기 때문에 하나님, 하나님께 대해서 원망하는 마음이 들고 또 어, 조급하게 판단하는 그런 이유가 바로 그것입니다. 그래서 시험을 당할 때 성급히 말하고 판단하고 장담하면 하나님의 의에 이를 수 없다라고 말하면서 앞절에 보니까 인내하라, 또 오래 참으라 이렇게 말하고 있습니다. 인내하고 오래 참으라, 반대말은 조급하게 생각하고 결과를 너무나 쉽게 속단을 해서 마음에 깊이 두고 생각하지 아니하고 묵상하지 아니하고 쉽게 내 생각대로 결정을 하고 어 이렇게 한다라고 하는 거. 우리는 하나님의 말씀을 보면서 생각을 해야 합니다. 하나님의 말씀의 교훈을 받으면서 어 이것이 하나님과 나와의 관계에 있어서 또 이웃과의 나와의 관계에 있어서 어떤 어 연관성을 가지는가, 내가 어 피해야 될 죄는 없는가, 또 어 내가 어 경고를 들을 만한 그런 나의 나쁜 행동은 있지 않은가, 이렇게 깊이 생각하면서 이것을 묵상이라고 그럽니다. meditation이라고 그러는데 소가 그 여물을 여물을 씹고 또 씹고 또 씹고 씹어서 소화를 시키듯이 하나님의 말씀도 그저 어 자꾸 자꾸 어 씹고 또 씹어서 그 말씀이 우리에게 의미하는 바를 어 우리가 행해야 된다 이렇게 말하면서, 그래서 경청하는 것, 하나님의 말씀이든지 또 사람의 말이든지 우리가 경청함으로써 쉽게 화를 내고 성을 내는 것을 통해서 하나님의 일을 그르치는 일, 또 인간관계를 그르치는 일이 없도록 해야 된다 이렇게 권면하고 있습니다. 어, 내가 요즘에 최근에 무엇, 무슨 일 때문에 여러분 화가 났습니까? 그것을 잘 돌아보시고 어, 그 부분에 대해서 하나님 앞에 회개하는 이 시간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자, 이십일 절 말씀 보시면 그러므로 모든 더러운 것과 넘치는 악을 내어버리고 너희 영혼을 능히 구원할 바 마음에 심어진 말씀을 온유함으로 받으라 이렇게 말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어, 버리고 내다 버리고 받으라 이렇게 하는데 무엇을 내다 버릴 것인가? 더러운 것, 넘치는 악을 내다 버리고 무엇을 받는가? 말씀을 받으라. 특별히 그 말씀은 우리 영혼을 능히 구원할 말씀인데 특별히 우리의 마음에 심어진 말씀을 받되 온유함으로 받으라 이렇게 말씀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섣불리 판단해서 화내기 전에 이미 우리 마음에 우리의 심비에 심어준 하나님의 말씀을 온유함으로 받아야 한다 이렇게 말하고 있어요. 그래서 나를 창조하신 하나님, 나를 구원하신 하나님의 말씀에 귀를 기울여 경청하고 그 말씀을 통해서 사건을 해석하고 그 말씀을 통해서 나에게 다가온 고난과 시험을 해석하면서 그 지혜가 그 지혜가 하나님의 말씀의 지혜가 아, 역할을 하게 만들라는 그런 뜻입니다. 그래서 말씀이 역사하려고 한다면 우선 마음에서 더러운 것과 넘치는 악을 내어 버려야 합니다. 예, 새 옷을 입으려면 헌 옷을 벗어버리듯이, 그죠? 어, 그러듯이 우리가 헌 옷을 다 어, 벗어버려서, 벗어버려서 보관해 두는 것이 아니라 아주 갖다가 내다 버려야 됩니다. 그래서 하나님의 말씀을 들을 때 우리 안에 있는 악과 넘치는 어, 그런 더러운 것들과 넘치는 악을 발견하고 그것들을 하나님 앞에 해결해야 될 줄로 믿습니다. 주님의 뜻에 순종하려는 겸허한 마음, 온유한 마음으로 끝까지 인내하면서 말씀을 붙잡아야 합니다. 욕심을 내 안에 용납하게 되고 어, 되면 말씀이, 이, 말씀이 들려지지 않게 되고요. 어, 그 욕심을 통해서 우리 안에 죄가 어, 들어오게 된다는 사실을 기억해야 할 것입니다. 그래서 하나님의 말씀이 하나님의 말씀이 우리의 삶을 해석하고 또 우리의 죄가 드러나게 할 수 있는 그런 은혜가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자, 그 다음에 이십이 절에서 이십오 절 말씀에 에, 보면은 너희는 말씀을 행하는 자가 되고 듣기만 하여서 자신을 속이는 자가 되지 말라 말씀하면서 누구든지 말씀을 듣고 행하지 아니하는 자를 비유하기를 거울로 자기 생긴 얼굴을 보는 사람과 같다 비유하고 있습니다. 말씀을 거울과 같다. 거울을 통해서 우리가 어, 옷 매무새를 단정하게 한다든지 또 우리 얼굴을 통해서 화장을 한다든지 아니면은 여러 가지 에, 뭐, 뭐 우리 자신을 정, 어, 정돈한다든지 뭐 이런 일을 하게 되는데요. 그래서 말씀을 듣고 행하지 않는 사람을 거울로 비유해서 거울을 통해서 자신의 모습을 보고 가기는 가는데 자신의 모습이 어떠했는지를 보, 보고 가기는 하는데 가서 그것을 고치려고 하지 않고 곧 잊어버리는 자와 같다. 그러니까 거울을 보고 비추는 역할을 전혀 하지 못, 거울이 주는 그런 기능을 자신이 누리지 못하고 거울은 그냥 거울이고 또 나는 나고 뭐 이렇게 생각하는 어, 이원론적인 생각을 갖게 된다라고 하는 것이죠. 그래서 자유롭게 하는 온전한 율법을 들여다보고 있는 자는 듣고 잊어버리는 자가 아니요, 듣고 기억해야 합니다. 듣고 어, 가서 고쳐야 됩니다. 듣고 실천하는 사람이니 그는 행하는 일에 복을 받으리라 이렇게 말하고 있습니다. 우리 교회가 온 성도들이 큐티하고 말씀을 묵상하는 그런 교회가 되기를 원합니다. 여러분 주일날만 와서 그저 예배 드리고 뭐 그것도 귀하죠. 그렇게 하지 못하는 분들도 있는데 주일날 와서 예배 드리고 하는 것 자체가 중요하고요. 그 말씀으로 일주일을 사는 것도 중요하고 아, 그 정도로 산다고 한다면 참 대단하신 분이에요. 보통은 어, 말씀 듣고 나가다가 다 잊어버리고 하루 만에 잊어버리고 며칠만 지나도 어떤 본문을 읽었는지도 잘 모르고 또 무슨 은혜를 받았는지도 까먹는 것이 우리의 모습인데요. 아, 그래서 우리는 말씀을 말씀을 날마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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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묵상하는 자가 되기를 원하는데, 묵상에 묵상에 있어서 꼭 반드시 해야 될 것이 뭐냐면 적용입니다. 적용, 적용. 묵상이라고 하는 그런 거울을 통해서 우리 자신의 어떤 고쳐야 될 부분들을 드러나게 되죠. 그래서 그런 부분들을 고치며 적용이고요. 적용의 최종적인 목적은 뭐냐? 영혼 구원이라고 하는 것을 우리가 기억해야 합니다. 나는 지금 말씀을 묵상하고 있습니까? 아니면 말씀을 묵상하면서 나 자신을 고치고 있습니까? 아니면 말씀을 듣고 은혜는 받되 잊어버리고 사는, 거울을 보고 고치지 않는 그런 사람과 같습니까? 여러분 기억하시고 우리가 묵상하는 모습으로, 묵상하는 자세, 묵상과 적용과 실천의 모습으로 나가는 저희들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자, 이십육 절, 이십칠 절 말씀입니다. 참된 경건에 대해서 말하는데요. 누구든지 스스로 경건하다고 생각하고 스스로 거룩하다고 생각하고 자기 혀를 재갈 물리지 아니하고 혀를 단속하지 아니하고 말을 단속하지 아니하고 자기 마음을 속이면 이 사람의 경건은 헛된 경건이다. 스스로 똑똑하다고 얘기하면서 살아가는 모습을 보면 어리석게 살아가는 사람 헛똑똑이라고 얘기하는 것처럼요. 그렇습니다. 헛된 경건이다. 그래서 하나님 앞에서 정결하고 더러움이 없는 어, 참 경건은 뭐냐? 그들은 고아와 과부를 그 환난 중에 돌아보고 또 자기를 지켜서 세속, 세상에 물들지 아니하는 두 가지로 표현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참된 경건은 스스로 판단할 수 없습니다. 나는 참 경건한 사람이야. 나는 정말 아, 참 믿음 있는 사람이야. 이렇게 스스로 판단하는데 그 판단 기준은 말이 아니고요. 말이 아니고 삶을 통해서 검증이 되어야 된다고 하는 것입니다. 말만 하는 사람은 어, 교회 안에 참 많이 있습니다. 아, 그러나 아, 삶으로 검증될 때 그것이 참된 신앙이요, 참된 믿음의 모습이라고 하는 것이죠. 속에서 나오는, 속이는 마음에서 나오는 통제, 통제되지 않는 말은 헛된 경건의 증거로 볼 수가 있고요. 그러나 참된 경건은 환난당한 고아와 과부를 돕고 탐욕적이고 세속적인 욕망에 물들지 않도록 자신을 지키는 삶으로 돌아가게 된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저희 교회가 하는 은혜의 강물 헌금도 이와 같이 하나님 앞에서 환난당하는 고아와 과부를 돌아보는 모습이고, 또 탐욕적이고 세속, 세속적인 욕망에 물들지 않도록 이제 저희 교회가 우리 모든 성도들이 큐티를 하면서 우리 자신을 돌아보고 또 실천하는 그런 모습으로 나가야 될 줄로 믿습니다. 개인적인 경건과 또 사회적인 경건, 내적인 경건과 외적인 경건이 모두 조화를 이루고 일관성을 갖출 때 하나님께서 인정하시는 정결하고 더러움이 없는 경건이 된다, 이렇게 말하고 있습니다. 말이 아닌 열매로 경건을 점검해야 된다. 그런데 열매를 맺기 위해서는 우리가 거름을 잘 주어야 되는 것처럼 우리가 거름도 없이 그저 빈 껍데기뿐인 열매를 맺는다고 하면 우리가 참으로 어리석은 일이다, 이렇게 말씀을 하고 있습니다. 저희가 어저께 제가 참 자두를 참 좋아하는데 예, 자두를 어, 한 박스를 어, 인터넷에서 주문해서 샀어요. 예, 어디 유명한 지역에서, 자두로 유명한 지역에서 어, 이렇게 해서 급하게 또 이렇게 땄다고 해서 어저께 사서 기대하는 마음으로 어저께 가서 어, 집에 받아서 이렇게 먹어봤는데요. 십 점 만점에 한 일 점 오 점, 이 점밖에 줄 수가 없어요. 모양과 빛깔은 너무나 상품인데 아, 한번 먹어보니까 너무 맛이, 당도가 아주 거의 뭐 일에서 이 수준으로서 그저 뭐 무보다 조금 낮은 수준, 어떻게 그런 자두가 있을 수 있나 하는 정도로 생각이 되어지는데, 어, 그것을 파는 사람에 대한 아, 아, 어떻게 먹어보지도 않았는가. 가끔씩 맛있는 것이 섞일 수도 있는데 한 열 개 정도 먹어봤는데 맛이 동일하게 맛이 없어요. 그래서 어떻게 먹어보지 않고 그것을 판매를 하나. 또 유통업자도 어, 샘플 몇 개를 먹어보고 판매를 해야 되는데 한 오십 상자 정도를 판다고 해서 여러 사람들이 주문을 했는데 그 사람들이 그 맛을 보고 어떻게 평가를 하고 또 그것이 어떻게 이어질까 이렇게 생각을 하면서 우리가 해봤는데요. 우리가 우리도 마찬가지로 하나님 앞에서 우리의 열매를 가지고 하나님이 우리의 경건, 내적인 경건, 외적인 경건 이런 것들을 맛보시고 아, 비리다고 생각을 하고 맛없다고 생각을 하면서 우리를 아, 정말 얼굴을 찌푸리는 그런 모습이 아닐까. 나는 경건하다고 생각하는데 예, 겉모습은 아주 빛깔 좋은 자두요, 맛있는 자두요, 허, 아주 어, 허연 그런 어, 뿌연 그런 가루가 묻어있는 아주 어, 아주 새콤달콤한 자두로 기대를 했는데 한 입을 물어보니까 정말로 맛도 없고 비리비리한 그런 모습이라고 한다면 참 우리가 가야 할 길이 멀지 않은가 생각을 하면서요. 우리가 그동안은 주일 중심으로 신앙생활을 했다면 여러분들이 큐티 교재를 이제는 구입을 하셔서 아니면 매일매일 여러분들이 하나님 앞에서 한 십 분, 이십 분이라도 여러분의 삶을 돌아보는 거울로서 여러분의 삶을 비춰보고 또 더러운 것과 넘치는 악을 제거해 버리고서 우리 안에 참으로 하나님의 말씀을 즐거워하고 주야로 묵상하면서 또 우리 밖으로는 환난당한 고아와 과부를 돌아보면서 삶의 열매로 나타나는 그 맛으로, 예, 소금을, 소금이 그 맛을 잃으면 무엇에 쓰겠느냐? 아무짝에도 쓸데없어서 밖에 버리워져서 지나가는 사람이 밟아버리느니라, 이렇게 말하는 것처럼, 예, 자두가 그 신맛과 달콤한 맛을 잊어버리면 어디다가 쓰겠습니까? 그죠? 그냥 어, 쟤는 당이 있으니까 너무 달지 않은, 달지 않게 그냥, 그냥 다니까 차에다 놓고 다니면서 그냥 뭐 몇 개씩 먹겠다 이렇게 하면서 돌이키기는 했지만, 어, 정말 씁쓸한 그런 모습이 아닐 수가 없었습니다. 그러면서 우리 자신의 모습을 돌아보면서 우리가 수십 년 동안 신앙생활을 했지만 그렇게 내적인 경건을 추구하지 아니하고 말씀을 묵상하지 아니하고 거울은 많이 봤는데 여태까지 고치지 아니하고 우리 안에 나는 그래도 몇십 년 신앙생활하는 사람이다라고 스스로 위안하며 그렇게 살아가고 있지는 않은지, 그러나 주님의 모습 앞에 주님이 우리의 신앙을 맛보고서는 그렇게 비리비리한 모습으로 어, 정말 얼굴을 찌푸리지는 않는가 생각해 보면서 우리 교회가 이제는 온 교인이 말씀을 묵상하며 내적 거룩함과 함께 우리가 은혜의 강물을 헌금을 흘려보내면서 또 선교사들 사역을 도우면서 이 일들을 감당하면서 하나님 앞에 내적 외적 경건함과 거룩함을 갖추는 그런 모습이 되어야 되겠다, 이런 모습을 하면서 특별히 우리 안에서 어, 건강한 공동체가 세워져야 되겠다. 또 우리 성도들이 말씀으로 인해서 양육을 통해서 가치관이 변화되고 우리의 상처가 치유되는 그런 모습이 있어야 되겠다. 이렇게 우리가 정하면서 하나님 앞에 믿음으로 결단하는 이런 모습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사랑의 하나님, 감사합니다. 하나님 말씀을 듣고 잊어버리는 자가 아니요 말씀을 행하는 자가 되고 듣기만 해서 자신을 속이는 자가 되지 말라 말씀하고 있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정말로 참된 경건, 스스로 경건하다고 생각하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 참된 경건, 하나님께서 인정하시는 경건을, 경건한 삶을 살아갈 수 있도록 하나님 아버지, 우리가 말씀으로 우리 자신의 거울을 어, 통해서, 말씀이라고 하는 거울을 통해서 우리 자신을 비춰보며 또 그것을 고치며 또 실천하는 저희들의 내적 경건으로, 또 외적으로는 환난당한 아버지 하나님의 과부와 고아를 돌아볼 수 있는 그런 우리 삶의 아버지 경건으로 이어질 수 있도록 주여 도와주시고, 이런 자들을 복 있다고 말씀하고 있어 나오니 우리 수정교회에 속한 모든 성도들, 또 이 유튜브를 시청하는 모든 성도들이 하나님 이런 모습으로 우리의 신앙의 방향이 선회할 수 있도록 하나님 도와주시고 역사하여 주옵소서. 감사드리며 예수님 거룩하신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